그렇지. 원줄 바로 가지고 간다. 아, 축하주의서 한번 왔습니다. 참. 여기 또 소스 이 맛이 죽입니다. 아, 시청자님들, 우리 바다의파이터 밴드 정출을 가기 위해서 삼덕항 비키라 fishing 타러 왔습니다. 6조 내립니다. 6조.
대충 높거든.
오케이.
안전하게 하고 나 우리 좀 있으니까.
시야 매시고.
오전 4시 54분입니다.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제 유튜브 영상에서 처음 보는 풍경일 건데 진짜 오랜만에 긴꼬리 벵에돔 낚시를 하러 좌사리도 갯바위에 왔습니다. 오늘이 6월 1일 우리 그 정출 상품도 걸려있고 시상도 하고 그런 영상으로 한번 긴꼬리 벵에돔 낚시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낚싯대는 구형 미장 MH50대에다가 릴은 토너먼트 경기릴 2500번에 원줄은 F5 회사의 콘스탄틴 semi floating 2호입니다. 목줄도 콘스탄틴 2호 전처매듭 직결했고요. 바늘은 벵에돔 바늘 7호. 밑밥 주니까 뭐 시커먼 바로 올라온다. 자리돔이겠지. 완전 조금 장타를 쳐가지고 그렇게 낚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잡어가 이리 많으면은 크릴 낚시가 힘들지. 힘든데도 빵가루 같은 걸 안 쓰고 이렇게 크릴로 낚아내면 그게 또 기쁨이 두 배입니다. 두 배. 무조건 크릴 대가리 떼줄게. 아, 보자. 아사. 저 근처에다가 막 이렇게 미끼가 언제 따이는가 요거를 봐야 돼. 바로 던지자마자는 안 따이거든, 크릴이. 그런 패턴을 찾아야 됩니다. 요래 또 흘려보고 또 판단을 하겠습니다. 잡은 밑밥 계속 주고 한 주걱씩 미끼 주난데 기억해놨다가 캐스팅하고 요래가 한번 또 흘려볼게. 패턴을 찾아야 돼, 패턴을. 그렇지. 원줄 바로 가지고 간다. 와, 뭐 한 마리 왔다, 참. 참, 와, 씨야 괜찮은데.
오, 초반부터 뭐, 괜찮다, 이거. 2호대인데, 이 정도면. 하추. 국도도 진짜 좌사리 왔다고 또 멋진 놈이 한 마리 물어주네. 오케이. 어우, 씨야 괜찮은 긴꼬리입니다. 이렇게 사람들 뭔가 채비를 바로 주간지로 딱 보고 바꿔자마자 한 마리 물면은 기분 이리 좋다게도. 오, 좋아요. 오우, 씨알 괜찮다. 야, 좌사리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긴꼬리네. 바다의 파이터한테 20년 만에 와가지고 축하주의서 한 마리 왔습니다, 사람들. 아, 여기가 불편하긴 불편하다. 아, 좌사리 고기가 제법 힘 좀 쓴다. <laughs> 고기가 많거나 아니면 재수고기일 수 있으니까 또 한번 크릴 대가리 떼주고 똑같은 패턴으로 또 해볼게요. 잡아분리, 잡아분리. 요렇게 완전 밑에 버그바락 하거든요. 두 방 주고 멀리, 최대한 좀 멀리 요렇게 주고 딱 기억해 놨다가 저걸 빨리 던질 필요 없어. 뽕돌을 지금 K3를 하나 물렸거든. 딱 저 정도. 이야, 한 마리 재수, 재수. <laughs> 미끼가 안 따야 되는데, 아, 미끼가 따요. 미끼가 이렇게 따인다는 거는 고기가 많이는 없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지, 사람들. 지금 한 마리 잡고 세 번째 캐스팅 실패했습니다. 우와, 물이 날아간다, 날아가. 골치 아픈. 우와, 자리돔들이 미쳤구나, 미쳤어. 이 자리돔들은 아마존의 피라냐 같네, 피라냐. 와. <clears throat> 그렇지. 와, 혹시나 싶어서 요 밑에 자리돔이 확 달라는 기라. 그래가 와, 이래 요 밑에 늘짝이 고기는 있네. 고기는 있어. 야, 자리돔들이 확 들어오는 기라. 요거는 막 그래, 아까 거보단 작은데 고기는 있네. 하, 요것들요. 지금 본류대가 완전 날라가거든요. 그래가 3제로나 4제로로 바꿀까 생각 중에 그냥 요 본류대 요 초입 부분 밑밥을 두 방 주니까 자리돔들이 확 나가다 확 들어오는 기라. 그러면 이 주위에 벵에돔이 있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조금 멀리 치고 딱 깔아앉혔겠네. 바로 물어보네. 오케이, 오케이. 패턴 찾았어. <clears throat> 고기가 그래 없을 리가 없는데, 요 초입 부분에 두 방 주고 자리돔들이 가다가 확 들어와. 안 들어오나? 요래 낚시를 해볼게. 지금은 또 바로는 또 안 들어오네, 요것들.
그렇지. 와, 원줄 시원하게 가지고 핀다. 야, 이 밑에 고기가 있어. 아, 빠졌다. 야, 바늘 빠졌다. 하하, 참. 콘스탄틴이 터질 리가 없는데, 그래. 야, 뺏기지 삐지. 골치 아파. 하, 요거들요. 가당 찼네. 아따, 원줄 시원하게 가져간다. 아따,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맞죠? 아하. 요거는 막 사이즈가 거다간 크다, 시작합니다. 요거는 막 28. 아따, 바람 진짜 너무 많이 분다. 와, 인간적으로. 골치 아프네. 해창에 몇 마리 딱 물고 지금 딱 해가 좀 올라왔는데 안 되네, 사람들. 그닥 고기가 많진 않네. 세 마리 잡아놓은 게 대단한 기다, 대단한 기라. <laughs> 골치 아프다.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덥다. 옷 좀 벗고 가자. 물도 지금 많이 죽었거든. 그래가 뽕돌을 아예 떼버렸어요. 이야, 이것도 잡아 입질이가. 이 벵에 같으면 탕 치는데. 이거 봐라. 또 잡아라. 용선생, 용선생. 아, 골치 아파. 우와, 용선생들이 무는 거 보니까 벵에가 빠졌네. 지금 무뽕돌로 살살 내라는데 천천히 내라도 용치가 지금 달라들거든. 이럴 때는 낚시하면 됩니다. 쉬어야 돼. 고기가 좀 빠진 기라. 좀 놔놔보자. 지금 입질 왔는데 벵에 같으면 원줄 확 가져가는데 지금 일부러 놔놔 비고 있어요.
벌써 시작합니다. 용치가 지금 계속 문다는 거는 상황 종료됐다는 뜻입니다. 1시간 반인가 남았는데 지금 해봐야 답이 안 나옵니다. 제가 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국도에 오시는 손님들은 이 콘스탄틴 원줄하고 목줄을 거의 사용하고 계신데, 좌사리 또 오시는 분들은 또 모르실까봐 잠시 안내해드리고 우리 정출 왔으니까 누가 그 1등 했는가 한번 가시다 시작합니다. 이 콘스탄틴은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일본에서 최고급 원사를 가져와서 F5 회사에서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줄이 진짜 부드럽고 질기고 좋습니다. 뭐 다른 데 싸게 안 날리고 그렇게 딱 네이버 판매만 하기 때문에 진짜 좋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2년 동안 이 줄만 사용했거든. 저는 이제 긴꼬리 낚시를 좋아하니까 semi floating을 주로 사용하는데 다양하게 floating, super floating, semi floating 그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목줄도 또 진짜 질기고 진짜 너무 좋아요. 085부터 5호까지 그렇게 다양하게 있으니까 일본 유명 메이커가 아니라고 의심스러우신 분들 한번 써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진짜 바다패드가 딴 게 없습니다, 시청자님들. 이거 1.5, 1.75, 2호, 2.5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뭐 다른 거 쓰면서 이거 좋다고 뭐 허위 광고 안 합니다. 진짜 좋으니까 이것만 지금 2년 넘었네요. 구입처 링크는 이 영상 더보기란 하고 고정 댓글에다가 제가 걸어 놓겠습니다. 꼭 한번 사용해 보이소. 강력 추천드립니다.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청소 좀 하고 시청자님들, 좌사리도에 이렇게 20년 만에 왔는데 그래도 아침에 큰 건 아니지만은 괜찮은 씨알들 몇 마리 잡아갖고 기분이 너무 좋게 이렇게 갑니다, 시청자님들. 우리 바다피타 밴드 정출 왔으니까 제가 또 이 원줄하고 이리 또 제가 신고 있는 이런 신발 협력업체들에서 상품을 이렇게 협찬해 주셔가지고 그거 1, 2, 3등 정해야 되거든. 그렇게 시상도 하고 그렇게 하시다, 시청자님들. 카메라 끕니다, 일단. 오, 1등.
감사합니다.
이야, 와, 돌돔이 울쭉 40짜리가 나왔다. 긴꼬리가 1등, 2등, 3등은 이야, 참돔 3등 확정. 1등 상품이 국내 갯바위하의 자존심 볼머 갯바위하 1등 상품 축하한다. 자, 이거 새 걸로 보내준다.
감사합니다.
이거 색상하고. 자, 2등은 그러면 밑밥통. 와, 축하한다. 자, 3등은 우리 콘스탄틴 2호 2호.
감사합니다.
아, 그래, 욕 받아. 고맙다, 이거 밑밥통. 고맙다 해라. 고맙습니다. 요 좌사리 전문 비키라 많은 이용해 주시고 오늘 다들 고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팅! 예.
좌사리 긴꼬리 맛있는 거 한번 먹어보시다. 우와, 우와, 이봐라, 이봐라. 힘이 진짜 장사입니다, 장사. 잘 갔어. 아, 진짜 세다, 진짜 세. 연기 날 정도, 아, 요 정도 됐어. 1, 2, 1, 2, 3, 4, 5. 그리고 1, 2, 1, 2, 3, 4, 5. 접시도 제일 딱 맞췄노. 아, 참 골치 아프다. 아, 살에는 무지개 빛 돌고 좋다 시청자들 지금. 이야, 좌사리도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간장 와사비에다 우리 엄마 요 촌된장에 마늘, 땡초, 참기름 요렇게 요 찍어 먹으면 또 맛있거든 이게. 소주 한잔 드시지. 시청자들 꼼배. 꼬리살 하나, 뱃살 하나. 여기 무지갯빛 살에 돌고 껍데기 잘 익고 튀긴다. 간장 와사비 살짝 찍고 요거 촌된장에 요거, 여기 또 소스 이게 맛이 죽입니다. 자, 시청자들 안주. 아, 와, 좌사리도 긴꼬리도 맛있네. 국도 긴꼬리만큼. 자, 시청자님들 오늘은 먹방을 길게 안 하겠습니다. 맨날 조금씩 요렇게 2층집 아이씨 아줌에 갖다 줬더만은 좀 많이 갖다 달라 해서 오늘은 마지막 안주 드리고 마지막 잔 건배. 좋다. 등살도 이게 진짜 기름기 많아서 맛있거든. 등살 하나, 이번에는 뱃살 하나, 요렇게 와사비 살짝 찍고 요렇게 살짝. 자, 시청자들 마지막 안주. 아, 쫀득 쫀득. 하나도 먹은 거 표현나게 요렇게 요렇게 2층집 아이씨 아줌에 갖다 드리면서 우리 54,000명 구독자님들의 침 질질 흘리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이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님들. 배달 가야 됩니다.